다른 메이크업 아티스트 선생님들도 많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얘보다는 얼굴을 막 문지른 다음에 이거 셋 다 너무 좋아요. 약간 이거 테무에서 산 건데 거의 다 1,000원, 2,000원대라서 진짜 이거 너무 좋아요. 제가 4개째 쓰고 있는 브러쉬예요. 다 잘 어울리는? 유통기한 3년. 얘는 단종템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샤넬 써보고 싶은데 너무 비싸다 하시는 분, 이거를 제가 오사카 가서 샀어요. 이 브랜드에도 물어보고 이거 누군가가 <laughs> 이런 거 좀 만들어주면 안 되나? 여기다가 조금 이렇게 안 될 것 같죠, 세척이. 안 나오죠, 이게 깨끗하죠, 물이. 제가 가진 메이크업 도구들과 그다음에 이제는 구할 수 없는 단종템, 무덤까지 들고 가고 싶은 단종템. 우선 먼저 비추 먼저 보여드리면 이 세 가지는 진짜 비추거든요. 이렇게 더 많았는데 그거는 이미 어디 갖다 버리고 없어요. 얘는 진짜 너무 따가워요. 얘 진짜 너무 따가워. 미친 것 같아. 이거 테무에서 샀나? 그리고 처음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 스파츌라 이거 한참 유행할 때 샀는데 저 이거 진짜 안 써요. 이거 너무 별로예요. 뭐랄까 그냥 바로 브러쉬로 바르면 되는데 굳이 이걸로 바를 필요가 없는 그런 느낌? 비추긴 한데 잘 쓰시는 분들 많으니까 뭐. 근데 저는 잘 안 써요. 근데 뭐 이렇게 파운데이션 섞고 이럴 때 그럴 때 쓰지 얼굴에 바르는 용으로는 거의 안 쓰는 것 같아요. 이거 그 맥 브러쉬, 이거 기초 브러쉬인데 이거는 기초 바를 때 써도 좋고 그냥 파운데이션 바를 때 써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엄청 부드럽고 메이크업 전에 기초 바를 때 이걸로 쓰면 거의 안 떠가지고 잘 쓰고 있어요. 다음 이것도 맥. 이것도 한참 잘 쓰다가 요즘에는 안 쓰는데 그냥 기본템? 그냥 촉촉한 파운데이션 쓸 때는 이거 그냥 필수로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꾸셀. 저는 요즘에는 맥보다 얘를 더 잘 쓰는 것 같아요. 요즘 워낙 얇게 바르는 걸 좋아해가지고 제 테크닉 문제일 수도 있는데 저는 얘보다는 이 꾸셀 브러쉬가 얇게 바를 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다음 이 필리밀리 V컷 브러쉬. 이것도 진짜 오래됐는데 처음 나왔을 때 샀거든요. 맨 처음 나왔을 때. 제가 한참 VDL 파운데이션 쓸 때였는데 그때 한참 잘 쓰다가 몇 년 동안 처박아 놨다가 지금 캐나다 와서 또 다시 잘 쓰고 있어요. 잘 쓰는 이유는 제가 지금 맥에서 일을 하는데 여기 친구들 화장할 때 보니까 저희는 이런 브러쉬로 바른 다음에 스펀지로 두들기잖아요. 근데 여기 애들은 그런 걸 안 해요. 그냥 이런 걸로 얼굴을 막 문지른 다음에 그냥 그대로 끝이에요. 그래서 한번 써보기 시작했는데 나쁘지 않아서 그냥 요즘 다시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근본템 리얼 테크닉.
이거 그냥 부드럽고, 그리고 또 여기가 자석이거든요. 얘는 부드러워서 그냥 쉐딩용으로 쓸 때도 있고 아니면 그냥 파우더, 얼굴 전체 파우더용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최애템. 이 메이크업 짜이라는 데가 중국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그 다른 메이크업 아티스트 선생님들도 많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여기 게 몇 개 더 있어요. 더 있는데 어디 가는지 모르겠네. 일단 메이크업 짜이 게 여기 이렇게 3개가 있고요. 이거 셋 다 너무 좋아요. 이거는 브러쉬. 얘도 베이스 깔 때 잘 쓰고 있어요. 얘는 뭐 쓰기 나름인데 저는 이거 노즈 쉐딩용으로 쓰거든요. 근데 완전 제 코에는 완전 딱 맞아요. 약간 뭔가 별다른 기술이 필요 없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부드럽고 블렌딩도 되게 잘 되고, 얘는 그냥 블러셔 바를 때도 쓰고 아니면은 그냥 부분적으로 그 개기름 잡아줄 때 파우더 쓸 때도 쓰기도 하거든요. 이제 이거 너무 부드럽고 너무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이거 몇 개 더 쟁이려고. 이거랑 이거 두 개랑. 이거 에뛰드에서 샀나? 이거 그때 무슨 재창조 뭐 그거 쉐딩 사니까 줬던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얘도 완전 국민템 피카소 108. 근데 확실히 얘로 발라주면 약간 좀 더 수채화 같다고 해야 되나? 되게 옅게 발색이 되고 저 같은 똥손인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은 그런 브러쉬입니다. 얘도 지금 6년 넘은 것 같아요. 화장을 워낙 제가 잘 안 하니까 뭐 6년, 7년 이렇게 썼어도 이렇게 좀 상태가 좋아요. 요거 테무에서 산 건데 그러고 보니까 약간 리얼 테크닉스랑 비슷하네. 이거를 제가 왜 샀냐면 그 비오브 있잖아요. 비오브에서 브러쉬 나오잖아요. 블러셔 브러쉬. 근데 그걸 사고 싶은데 이게 어떨지 모르겠는 거예요. 제 얼굴 이게 발색이 어떨지 모르겠는 거예요. 다른 블러셔랑 했을 때. 근데 그거를 또 사서 받자니 두 달이 걸리고 비행기로 받자니 너무 비싸고, 그래서 지금 비슷하게 생긴 거를 이 테무에서 샀는데 생김새는 그냥 꽤 비슷하거든요. 근데 아마 비오브가 조금 더 통통하고 경사가 조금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냥 나쁘지 않게 쓰고 있어요. 그리고 발색도 괜찮고 그냥 가성비 괜찮아요. 근데 이 테무에서 산 거는 거의 다 1,000원, 2,000원대라서 가성비로 쓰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나중에 한번 테무 브러쉬 특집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어요. 그리고 얘도 테무 펜브러쉬인데 이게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너무 두툼하고 이게 펜브러쉬 역할을 잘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주 나쁘진 않아서 일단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이제 페이스 브러쉬고, 페이스 브러쉬 몇 개 더 있는데 이제 화홍이랑 테무템. 저는 주로 얘를 제일 많이 쓰거든요.
파운데이션 할 때. 얘가 제일 만만하고 제일 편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얼굴이 커가지고 얘로 바르려면 진짜 터치가 좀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근데 얘는 막 엄청 얇게 바르진 못해요. 얘도 한 2, 3,000원 하려나? 근데 가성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컨실러 브러쉬. 이거랑 같은 라인인데 그냥 폭만 좁은 것 같아요. 저는 그 맥 컨실러 팔레트랑 로라메르시에 섞어가지고 점이나 뭐 기미, 주근깨 이런 거 가릴 때 이걸로 써주고 있어요. 아주 좋아요. 그리고 얘가 진짜 제 최애 중에 하나인데 이름이 뭐지? 근데 이게 진짜 이게 잘 안 보이네. 이게 끝으로 갈수록 엄청 얇아지는데 여기 약간 이렇게 라운딩이 돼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루나 컨실러, 이 루나 컨실러에다가 끝에만 이렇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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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혀가지고 다크서클 가리는데 진짜 완전 최적의 아이템. 진짜 이거 너무 좋아요. 이거 몇 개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되게 부드럽고 엄청 얇게 발려가지고 그냥 저 진짜 똥손이고 저는 컨실러 잘 못하거든요. 근데도 얘로 하면 진짜 완벽하게 가려져요. 진짜 너무 좋아요. 여기까지 페이스 브러쉬가 끝이고 그 다음 이렇게 있는데 일단 브로우 브러쉬는 이거는 옛날에 일본 잡지 사고 하여튼 뭐 잡지 사면 증정품으로 주는 거 있잖아요. 거기서 받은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아직도 잘 쓰고 있고 이것도 모르겠네. 한 6년에서 8년 정도 된 것 같은데 필리밀리 이것도 당연히 너무 좋고 근데 전 이쪽 브로우 브러쉬는 잘 안 쓰게 되고 저는 이것만 쓰는 것 같아요. 마스카라 하고 나서. 와 진짜 고대 유물템. <laughs> 진짜 10년 된 고대 유물템. 진짜 딱 10년 된 것 같은데. 266. 이거 지금도 파는지 모르겠는데 캐나다에는 없거든요. 근데 이게 눈썹 그릴 때 진짜 너무 좋다는 거. 옛날에는 이거 처음 샀을 때는 이걸로만 눈썹을 그렸어요. 아무것도 안 쓰고. 이거랑 그 뭐지? 스킨푸드 거 파우더로 된 제품. 그것만 썼어요. 진짜 개강추. 이거 지금도 너무 잘 쓰는 거. 세포라 브러쉬 세트 중에 유일하게 살아남은 놈. 이게 원래는 쉐딩 브러쉬라고 나와 있는데 쉐딩으로 쓰기에는 이게 너무 뭉툭하고 굵어가지고 안 되고 아이섀도우 베이스용으로 쓰고 있어요. 그 다음 맥 217S. 이거는 맥에서 일하면서 너무 괜찮아가지고 산 건데 섀도우 베이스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다음 아까 말씀드렸던 메이크업 자이. 그러니까 베이스를 얘로 깔고 그 다음에 중간 컬러를 얘로 깔아요. 그리고 가끔은 얘도 쓰는데 이거 올리브영에 팔거든요. 엘프 브러쉬? 이거 하나만도 파는지 모르겠는데 이 브러쉬 진짜 저 이거 하나만 갖고 화장할 수 있긴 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세트만 있었고 단품은 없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거 진짜 가성비 완전 최고예요. 이거는 지금 제가 4개째 쓰고 있는 브러쉬예요. 이거 아마 테무였던 것 같은데 뭐 좋지도 않고 막 그렇다고 엄청 안 좋지도 않아서 그냥 포인트 섀도우용으로 쓰고 있어요. 근데 얘가 이렇게 보시면은 한쪽이 더 높아요. 이렇게.
근데 또 구분은 안 돼 있어. 그래서 그냥 버리기 아까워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포인트 섀도우. 이거는 컨실러용으로도 좋긴 한데 요즘 포인트 섀도우용으로 쓰고 있거든요. 얘도 테무템. 근데 커팅이 이렇게 되어 있고, 근데 이거는 컨실러 브러쉬로 쓸 때가 짱이에요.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는 제 기억에 1,000원도 안 했던 것 같은데? 링크는 제가 그 더보기 거기다가 설명란에다 남겨둘게요. 이것도 테무에서 잘 산 템. 이건 진짜 부드럽고 발색도 잘 되고 얇고, 이 에끄멀보다는 조금 크고 두껍지만 그래도 진짜 너무 좋아요. 아이라인 풀어줄 때 그때 진짜 너무 좋고, 아니면은 뭐 애교살 할 때. 또 나온 맥 브러쉬. 이거는 진짜 너무 만능템이라서 글리터 올릴 때도 좋고 아이라인 그릴 때도 좋고 아이라인 풀어줄 때도 좋고 용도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글리터도 되게 잘 올라가고 완전 강추. 그리고 나의 유일한 립 브러쉬 화홍. 진짜 이거 없으면 못 살 것 같아요. 무지의 숨은 꿀템. 이게 무인양품 가면 요걸 팔거든요. 근데 이렇게 요 펜슬 대랑 이 리필을 따로 팔아요. 근데 이 리필이 5개에 얼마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5개 2,000원이었나? 근데 저도 당연히 이게 있어요. 이 다이소 거. 근데 얘는 손잡이도 좀 불편하기도 하지만 뭐랄까? 그냥 이게 너무 넓기도 하고 팁이 이거 안 쓴 거 보이시죠? 있는데. 하여튼 저는 이거보다 이게 진짜 너무 좋아요. 이렇게 딱 껴서 쓰면 되는데 이게 진짜 너무 좋아요. 이 뭐랄까, 이 팁의 질이 좋은 건가? 아무튼 저는 샤넬 섀도우 팔레트가 이렇게 돔처럼 돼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가 브러쉬로는 발색이 잘 안 돼서 저는 이걸로만 바르거든요. 근데 그거랑 궁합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브러쉬 소개가 끝났고, 그 다음 잘 쓰는 도구 2개. 잘 쓰는 도구 2개 중 하나는 바로 이 부분 뷰러입니다. 근데 둘 다 맥이에요. 근데 제가 맥에 다녀서 이걸 쓰는 게 아니고 그동안 수도 없이 많은 걸 써봤는데 진짜 이게 짱이에요. 이게 진짜 너무 좋아요. 최고 이거. 이게 왜 좋냐면 저는 완전 꼬막 눈에다가 눈 꼬리 쪽이 눈두덩이랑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아무튼 이게 뷰러로 찝기가 되게 힘든 구조예요. 눈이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근데 얘로 하면 뿌리까지 바짝 찝어져가지고 진짜 얘 강추. 그리고 이 맥 트위저가 이 되게 비싸요. 뭐 4만 얼마인가? 한 5만 원 정도 거의 하는데 와 진짜 이거는 제 값을 한다 해야 되나? 저 그 트위저맨인가? 그것도 써봤고 베네피트도 써봤는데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요. 이 엄청 날카롭거든요. 지금 마스카라 묻어서 좀 더럽긴 한데 보이시죠? 이렇게 날카로운 거. 근데 이게 왜 좋냐면 날카로워서 좋은 게 아니라 이게 날카로워서 그런 건가? 이게 눈썹을 이렇게 뽑잖아요. 그러면 힘을 안 들이고 그냥 살짝만 탁 하고 탁 뽑는데 다 뽑혀요. 그리고 막 이게 눈썹이 아직 나오지도 않은 거 진짜 나올랑 말랑 하는 애들 걔로 이렇게 살짝 탁 탁 뜯어가지고 이렇게 탁 잡으면 잡혀요. 그게. 그리고 뽑혀요. 진짜 개 요물. 너무 잘 샀어 진짜. 이거는 정가 주고 사도 제값을 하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근데 한국에 그 맥 홈페이지 회원가입하면 첫 구매는 15% 할인 쿠폰 주잖아요. 근데 그때는 진짜 무조건 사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아니면 면세점이나? 그럼 이 중에서 막 진짜 없으면 안 될 것 같고 몇 개씩 쟁이고 싶은 그런 아이템이 뭐가 있냐면 얘랑 얘는 있어야 되겠다. 얘랑 얘랑 딱 요렇게 골랐습니다. 이렇게는 진짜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얘는 일본 갈 때마다 항상 사오는 애인데 지금 리필이 몇 개 안 남아가지고 약간 불안하긴 한데 아무튼 얘랑 얘는 진짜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내 문신이 되어버렸어. 근데 여기서 지금 제일 비싼 게 이 맥 두 개 빼고는 이게 2만 원대인가 3만 원대인가? 이 두 개를 빼면 거의 다 1,000원, 2,000원대예요. 그래서 아 진짜 가성비 완전 제대로 돈값 하는 애들. 진짜 완전 강추, 제발 좀 써보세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얘네들은 무덤까지 가져가고 싶은 진짜 엄청 아껴 쓰고 있거든요. 근데 너무 슬프지만 이제는 구할 수 없는 그런 아이템들이. 이거는 잉글롯이라는 브랜드인데 이거 한국에 아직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런 케이스는 옛날에는 팔았거든요. 몇 년 전에. 제가 한 5, 6년 전에 봤을 때는 있었는데 지금은 없더라고요. 근데 이 케이스가 이게 같은 케이스예요, 겉에는. 근데 요거 있죠, 요거. 요 케이스를 바꿔서 이렇게 블러셔를 한 칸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섀도우를 세 칸 이렇게 넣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때는 종류가 조금 더 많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화장품을 많이 쓰지 않으니까 이렇게 두 개 샀고요. 색조를 제가 잘 못 쓰니까 저는 이렇게 막 티 안 나는 거 이런 멀멀한 색만 쓰거든요. 제가 체코 여행 갔을 때 산 건데 이거를 원래 잉글롯이 매니큐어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매니큐어를 사려고 들어갔다가 이제 영업당해서 이거를 산 거예요. 이거 그리고 되게 쌌어요. 아마 유럽 여행 가시는 분들은 이걸 한번 찾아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이거 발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약간 실물에 가깝게 나오고 있는데 여기가 지금 섀도우고요. 요 위에 펄이 아까 가운데 있던 펄입니다. 진짜 은은하지 않나요? 이 색이 너무 예뻐요, 진짜. 퍼스널 컬러 가리지 않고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여기가 블러셔예요. 근데 이게 약간 코랄인데 아무튼 저 인글로 섀도우랑 블러셔는 제가 사진을 넣어둘게요. 이게 동영상으로는 도저히 잘 안 보여서 그냥 누구한테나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근데 구할 수 없다는 점. 그리고 얘도 한 5년 전에 하와이 갔다가 하와이 갈 때 산 건가? 아무튼 그런데 여기 색깔이 이런데 약간 어두운 빨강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이게 블렌딩하면 진짜 너무 예뻐요. 그래서 가을, 겨울에는 진짜 잘 쓰고 있는데 유통기한 지난 것도 잘 먹고 잘 써요. 지금까지 별 탈이 없답니다. 아까워서 잘 못 쓰겠긴 한데 비슷한 걸 찾아봐야죠. 그리고 전설의 이 더 페이스샵. 이거 진짜 엄청 오래됐거든요? <laughs> 2021년까지. 유통기한 3년 다 돼가는 거 잘 쓰고 있습니다. 근데 색깔이 요 색깔이에요, 요 색깔. 여기는 이제 화면에는 좀 더 진하게 나오는데 약간 이게 지금 실제랑 조금 가까운데 이거보다 살짝 밝아요. 뭔가 흰기가 도는 것 같은데 약간 투명하기도 하고 이 텍스처가 너무 부드럽고 좋고 립 펜슬 쓰기 귀찮을 때 그냥 이걸로 오버립 하거든요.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 다시 안 만드나? 이거 진짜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를 이제 돌려서 쓰는 건데. 그리고 이제 드디어 나온 인글롯 립스틱. 얘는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게 되게 보라색 같잖아요. 발색이 요래요. 약간 보라색은 아니고 약간 보라색과 그러니까 약간 라벤더와 핫핑크의 사이랄까? 근데 이 더 페이스샵을 베이스로 깔아주고 얘를 입술 안쪽에다가 깔아주면 진짜 이뻐요. 이거 지금 거의 새 건데 언제 다 쓸지 모르겠지만 이게 너무 매트해가지고. 그 다음 이 두 개는 얘는 단종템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지금도 있더라고요. 피치베리에서 나오는 베리밤 1번 데일리 코랄. 근데 이게 왜 코랄인지는 모르겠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약간 그 샤넬 헬시 핑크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느낌인데 이런 것도 코랄인가?
블렌딩하면 이런 느낌인데 여리여리한 핑크여가지고 그냥 색조 거의 쓰기 싫을 때 이거 쓰면 그냥 자연스럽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쌩얼처럼. 그래서 요즘 되게 잘 쓰고 있어요. 근데 이게 2만 얼마더라고요. 27,000원인가? 샤넬 써보고 싶은데 너무 비싸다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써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부드럽고 블렌딩 되게 잘 돼요. 크기가 이렇게 작은 것 같지만 이거를 진짜 조금만 써도 돼가지고 아마 엄청 오래 쓸 것 같아요. 완전 강추. 저는 이렇게 색깔별로 다 있답니다. 이게 왜 있냐면 상은 원장님? 그분이 이걸 만드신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그분이 아무튼 이거를 한참 쓰셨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이거를 세트로 샀었는데 다 괜찮아요. 색깔이 다 예뻐요. 근데 워낙 컬러감이 세니까 요거 두 개는 좀 퍼스널 컬러 이런 거 많이 탈 수도 있는데 이 세 개는 그냥 아무나 다 쓰기 괜찮은 것 같아요. 특히 얘 진짜 너무 강추. 데일리 코랄. 약간 뭔가 신부 메이크업 때도 많이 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애증의 이 립밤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뭐라고 읽는지 이게 루티스? 이거를 제가 제 여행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를 제가 오사카 가서 샀어요. 근데 이게 우연히 돌아다니다가 드럭스토어에서 발견을 했는데 이제 이런 뭔가 이런 긴 스틱에 나오는 애들은 뭔가 촉촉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테스트를 해봤는데 얘가 색상이 4가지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 중에 2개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하나는 이제 친구를 준다고 샀고 나머지 하나를 한번 써볼까 이러고 샀는데 한국 와서 보니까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를 더 사려고 직구로라도 어떻게 사보려고 들어갔는데 이 브랜드가 없어진 거예요. <laughs> 얼마 전에. 그래가지고 이거를 더 이상 구할 수가 없게 됐는데 이게 알고 봤더니 한국에서 만든 제품이더라고요. Made in Korea. 그래서 제가 진짜 어떤 짓까지 했냐면 이 브랜드에도 물어보고 이거를 제조하는 데인가? 그래, 이 크루즈 미디어? 여기도 제가 연락을 했었어요. 이거 어떻게 구할 수가 없냐, 이거 파는 데 없냐 그랬더니 이제 이 브랜드가 문을 닫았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너무 슬픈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진짜 미쳤어요. 근데 이거 made in Korea면은 이거 누군가가 <laughs> 이런 거 좀 만들어주면 안 되나? 근데 이게 진짜 색깔 진짜 너무 이쁘고 진짜 미쳤어요. 이건데 이게 진짜 막 엄청 투명하게 발리고 내 입술 색처럼 이게 너무 촉촉하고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 시간이 오래 지났을 때도 되게 예쁘고 근데 이거 비슷한 걸 지금 어떻게든 찾아보려고 하고 있는데 한국에는 아마 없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일본 여행 가면은 비슷한 거 한번 찾아보려고요. 진짜 이거 너무 지금 아까워서 한 3번 정도밖에 안 썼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요 진짜 이게. 이 살 비치는 거 보이시죠? 되게 투명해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제가 쓰는 메이크업 도구들과 이제 단종템 소개시켜드려봤는데요. 이제 이 브러쉬 세척법 알려드릴게요. 이거 진짜 엄청 간단하고 진짜 약간 너무 충격적인? 이걸 알고 나서 그전에는 이거 세척하는 게 너무 귀찮다 보니까 브러쉬를 진짜 거의 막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빨았거든요. 너무 더럽나요? 좀 진짜 자주 안 빨게 됐었는데, 그러니까 빨기 싫어서라도 안 썼어요, 그때는 브러쉬를. 근데 이거를 알고 나니까 진짜 너무 간단하고 거짓말 안 하고 한 5분이면 끝날 것 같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거 제가 맥에서 배운 건데 처음에 약간 충격이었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세척 방법은 인조모에만 해당되는 거거든요. 제가 가진 것 중에 천연모는 피카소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요즘 세척을 하고 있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여워. 이걸 들고 어디로 가주냐면 주방으로 갑니다. 주방으로 와서 일단 어우 더러워. 으, 안 돼! 더러운 물을 들고 얘를 여기다가 조금, 진짜 조금만 넣어줍니다. 깨끗한 물을 여기다가 이 정도. 저는 왜 이만큼 담아줬냐면 얘랑 얘가 좀 높아요. 이게 아니고서는 보통 이게 브러쉬 여기가 이렇게, 이거 뭐라 하지? 여기 쇠로 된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잠기면 안 되고 한 요 정도까지만 오면 되거든요, 물이. 저는 한 요 정도 되죠? 얘를 이렇게 굴려주세요. 너무 빡빡하면 안 되고 살살살살 이렇게 바닥에 너무 꽉 닿지 않게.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물이. 자, 이렇게 안 될 것 같죠, 세척이. 이렇게 세척이 안 될 것 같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얘를 이렇게 안 나오죠, 이게 깨끗하죠, 물이. 이게 다 된 거예요, 세척이. 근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어떻게 하냐면, 자, 이렇게 머리가 짧은 애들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다 넣어요. 다 넣어서 이렇게 잡아서 여기를 이렇게 살살살살살 이렇게 해주고 살살살살 해준 다음에 여기를 살살 이렇게 살살, 세게 하시면 이게 망가지니까 거의 다 닦였거든요. 근데 조금 부족하면은 이렇게 깨끗하죠. 그리고 안 나와요, 색깔이. 여기도 한번 해볼게요.
안 나오죠? 그냥 하얀 물밖에 안 나오죠? 깨끗해졌죠? 이거 아까 엄청 더러웠는데 얘도 안 나와요, 색깔이. 이렇게 하나하나 할 필요가 없고 그냥 이렇게만 대충 해주셔도 내가 좀 더 닦고 싶은 애들, 그런 애들만 대충 이렇게 털어주고, 이런 애들은 진짜 살살 해주셔야 되거든요. 살살. 이런 뚱뚱하고 이렇게 뭔가 원형으로 돼가지고 되게 플러피한 애들은 이거를 많이 이렇게 이렇게 해주셔야 속에 들어간 애들까지 잘 나오기 때문에 이런 애들만 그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끝에가 미세하고 얇은 애들 있죠. 그런 애들은 진짜 살살 살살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얘도 보이시죠? <laughs> 진짜 깨끗하죠? 이렇게 흐르는 물에 헹궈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숱이 많고 이렇게 뚱뚱한 애들은 여기다가 이렇게 헹궈주셔야 속에 들어간 비눗물까지 빠지거든요. 이렇게 한 세네 번만 해주시면 끝이 나요. 그리고 이렇게 다 닦으셨으면은 이렇게 이런 키친타올 위에 올려주셔도 되는데 저는 키친타올은 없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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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가지고 이렇게 저는 여기다 꽂아줄게요. 요즘 이런 거 없으신 분들 없으시죠? 막 테무랑 쿠팡에서 많이들 사시던데 이런 애들은 이렇게 잘 이렇게 이렇게 모아주세요. 이렇게 말려야 다음에 유지가 잘 돼요. 이렇게 말려줘요. 얘를 이렇게 밑으로 가게 해서 말려주시거나 아니면 키친타올 위에다가 이렇게 눕혀주셔도 괜찮아요. 진짜 엄청 쉽죠? 저는 진짜 화장을 잘 안 하는 편인데도 이게 잘 안 한다기보다는 색조를 막 많이 쓰는 편이 아닌데도 색조 욕심이 진짜 많아요. 특히 기초랑 색조. 그래서 다 욕심 많은 건가? 아무튼 그래서 진짜 지금 여기 한국에서 캐나다 오기 전에 거의 절반 이상을 다 버렸거든요. 버렸는데도 이 정도예요. 이 정도. 근데 사실 저는 이런 색조보다 기초에 더 미쳐있긴 하는데 다음에 제가 기초를 한번 소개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약간 수집병 있어가지고 다 쟁인 것도 진짜 많고 그리고 나름 피부 좋다는 얘기도 좀 듣거든요. <laughs> 기초를 한번 소개시켜드려볼게요.